미국 아직 소매 지표가 안 죽었구나. 그렇게 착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세세하게 들어가셔야 돼요. 지금 이런 뭐 채널이 생겼습니다. 코인이슈 개인 상담 채널. 조회수가 4회네요. 4명이나 보셨네요. 지금 1일 됐는데. 일단은 요거 저희가 만든 채널 아닙니다. 코인이슈입니다. 본 채널 구독자 8만 명 달성 기념하여. 뭐 달성 기념한 적이 없어. 이런데 끌려가가지고 단톡방 들어가서 뭐 해라, 뭐 앱 깔아라 그렇게 되면 지금까지 몇 년 동안 소중하게 모았던 코인들 다 날립니다. 다 날려요. 요런 것들. 그리고 저희가 개인적으로 전화를 드린 적도 없어요. 운영진분들 포함해서 제가 카톡이나 텔레그램 1대1로 드리지 않습니다. 몇천 분이 계신데 그거 1대1로 드리면 코인이슈 잠을 못 자. 기본적으로 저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연락을 취해서 뭐 회원가입을 유도하고, 회원가입 유도 안 해도 충분히 먹고 삽니다. 지금 라면 먹다가 그래도 돼지고기도 먹고 충분히 맛있는 거 먹어요. 이 정도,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뭐 제휴 공식 보증 상담센터 요거 지금 일단 요거 조치 취해놨습니다. 요거. 그리고 카카오톡방, 그리고 뭐 댓글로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다 뭐 달아주시는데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된다는 거. 저희는 뭐 일절 이렇게 드리지 않습니다. 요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몇천만 원 이러신 분들도 계시고 참 마음이 안 좋아요. 저희가 뭐 이렇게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텔레그램 개인 연락 오시는 분들 다 차단을 하세요. 코인이슈나 뭐 코인이슈 운영진 분들 이렇게 프로필 사진으로 이렇게 뭐라 그럴까, 그 사칭을 해가지고 연락하더라도 한 번 더 물어보세요. 텔레그램 채널에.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 걸리시면 안 됩니다. 자, 23.5K 마이너스 1.3% 비트코인 빠지고 있습니다. 오늘 중요한 지표 있죠? 새벽 3시에 뭐 있죠? 빠지는 이유를 알고 계셔야 돼. 새벽 3시에 뭐 있죠? 우리 FOMC 연준 회의록 있죠. 우리 정하늘님 회의록 발표가 있기 때문에 지금 하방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오스는 또 10% 이렇게 또 쏘고 있네요. 자, 그래서 보시면 미국 증시, 자, 섹터별로 반반 나뉘었죠. 또 상승주들은 뭐 아마존이라던가 월마트 이런 유통 관련된 주가들이 많이 올랐습니다. 이제 왜 올랐는지 한번 정리해드리고, 자, 우리 비트코인 시장 빠지고 있어요. 마이너스. 자, 보이시죠? 롱 비율 몇 프로죠? 78%입니다. 롱 비율 78.59%. 요거 70대 후반 들어가면 내일 모레, 내일 당장 지금 롱청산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는 거. 78.59 요거 보셔야 됩니다. 자, 실적 악화 경고독에 월마트 2분기 실적 월가 기대 웃돌았다. 월마트 그 실적 발표가 나왔고 2분기 실적을 이제 내놓았는데, 지금 보시면은 전달에 월마트 실적 예상치를 좀 낮췄습니다. 하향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좀 월마트가 뭐 일부러 수를 쓴 거죠. 그래서 전월 예상치를 좀 낮추면서 어떻게 됐어요? 예상치가 전월만큼 뭐 기대치보다 살짝 높게 나왔죠. 높게 나오면서 아, 시장이 괜찮구나. 아직 뭐 소비가 괜찮구나. 그런 식으로 지금 받아들인 겁니다. 받아들여서 살짝 상승을 했는데 또 오늘 새벽 3시 FOMC 회의로, 자, 그래서 전망치를 또 하향 조정하면서 이런 움직임을 가져갔는데, 월마트가 이제 좋게 나왔더니, 좋게 나온 걸 이제 그 디테일하게 봤더니 이게 좀 자세히 봐야 돼. 뭐 월마트 기대 실적이 웃돌았다. 야, 미국 소비가 되살아났구나. 미국 소비가 좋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뭐 소비자들이 의류나 가전, 상대적으로 수익성이 높은 품목을 구매하지 않으려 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전분기에 다음 분기 실적을 예상치를 하향을 시켰죠. 그러면서 이제 개장전 거래에 막 3%, 5% 이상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 분기 매출이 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시면. 근데 분기 매출이 왜 늘었을까? 월마트가 좋게 나오면서 타겟도 같이 주가가 상승을 했죠. 그리고 월마트도 좋게 나왔고 또 누가 좋게 나왔어요? 홈디포도라고 미국 최대 건축 자재 업체입니다. 건축 자재 업체. 얘네도 실적이 좋게 나왔죠. 분기 매출이 뭐 437억 9,200만 달러인데 뭐 전년 동기 대비 6.5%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분기 매출 역대 최대치, 월마트 홈디포 깜짝 실적. 그래서 미국 최대 건축자재 업체 홈디포 얘네들도 좋게 나왔다. 자, 소비 위축 여전 뭐 이렇게 얘기 나오죠. 그러면서 타깃이나 뭐 베스트바이 이런 유통업체들도 같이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섹터별로 보시면 아마존, 월마트 유통업체 중심으로 반등이 많이 나왔죠. 그래서 코스트코, 뭐 타겟 이런 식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전망치 낮췄던 미국 월마트 실적 선방, 주가 2년 만에 최대 상승. 실적 매출이 좋게 나왔다는 거는 할인을 많이 때려서 뭐예요? 지금 월마트랑 타겟이랑 어떤 것들이 쌓여서 이게 쌓여가지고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얼마 전에. 그래서 공장들도 아, 안 좋다. 제품을 만들고 계속해서 순환이 돼야 되는데 월마트랑 타겟에서 계속해서 재고가 쌓이면서 공장에서도 발주가 안 들어와. 코로나 때 미친 듯이 돈을 찍어댔고 물건이 부족했어. 공장 입장에서는 3개월, 6개월 주문 그 발주를 받다가 안 되겠다. 1년 선주문 받아라. 선발주 받아라. 1년, 2년 먼저 다 장기로 이렇게 발주를 받았는데 어라? 지금 봤더니 금리를 급격하게 올렸고 소비가 침체되면서 재고가 미친 듯이 쌓였죠. 월마트, 타겟 재고가 미친 듯이 쌓였습니다. 저번 분기에 실적 발표 때 잘 안 나왔던 게 재고가 많이 쌓였죠. 그러면 월마트나 이런 애들 입장에서는 재고를 털어야겠죠. 할인 때려서. 자, 왜 좋게 나왔는지. 자, 미국 밈주식 주가 급등하면서 부활, 시장 가열 우려. 최근에 우리라고 하면 안 되겠다 또. 도지코인 갖고 계신 분들 계시나요 지금? 최근에 좀 많이 올랐죠. 자, 보시면, 자, 도지코인이 주간 상승률이 19.8%, 시바이누가 좀 많이 올랐을 거예요. 한 56% 많이 올랐습니다. 얘네들이 왜 올랐을까? 지인이 엄청 갖고 있어요. 다행히 탈출했어요. 잘하셨습니다. 지금 일단 미국 증시에 밈 주식들이 있죠. 우리가 알고 있는 뭐 AMC라던가 밈 주식들 요런 것들, 뭐 BBNB, 뭐 AMC 요런 것들 8월 들어서 68% 급등. 그냥 밈 주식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한번 타면은 미친 듯이 상승을 해버려요. 어떻게 보면 우리 비트코인 시장에도 밈코인이 있죠. AMC라던가 뭐 BBNB 이런 것들이 상승을 하면서 우리 코인 시장으로도 또 밈코인들이 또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시바이누 싹 올리고 도지코인 올리고 그런 식으로. 근데 뭐 얘네들은 일단은 돈 있는 애들이 올리면은 싹 올라가는 거니까. 자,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번에 최근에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코인 많이 올랐던 거 요거 밈주식 급등하면서 부활을 했다. 뭐 시장 가열 우려. 대체적으로 밈주식이 상승을 하고 폭등을 하고 이런 것들이 이끌어가면 안 좋은 상황이 일어나기 전에 전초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것들이 다 자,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작년에 시장은, 요것도 시그널인데, 참. 우리 작년에 밈주식, 저번 실시간 방송에 우리 사연, 이래서 사연이 중요해. 코노스의 코인 사연 해가지고 어떤 코인 말씀드렸었죠? 밈코인? 베이비도지 말씀드리면서 밈코인 사연 보내주신 분 계시죠? 그때 4월달, 5월달 밈코인이 미친듯이 폭등을 했었습니다. 그 이후로 어떻게 됐죠? 우리 시장이 밈코인 가열되고 나자마자 이후로 쫙 빠졌죠. 5월달, 6월달 중국 채굴장들 해외로 이전하면서 쫙 빠졌습니다. 밈코인들이 이렇게 가열되고 우려되면, 물론 그때만큼 우리가 상승분을 못 일으켰지만 공급성이 있고 유동성이 없기 때문에 항상 밈코인이 한번 싹 오르면 그 이유는 결말은 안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일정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8월 17일 미국 소매 판매 지표 예측치 0.8%. 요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8월 18일 유로존 소비자 물가지수 CPI 발표 예측치 8.6%. 그리고 8월 18일 요거 오늘 새벽 3시 연준 회의록이 발표됩니다. 그래서 오늘 회의록에서 뭐 아직 고용시장이 좋다. 9월 달에 있을 금리 인상 때 0.5포인트가 아닌 0.75포인트 가능하다. 큰 폭으로 가능하다. 그렇게 되면 시장에 하방 압력을 또 줄 수 있다는 거. 지금 8월 17일이죠. 어느덧 9월 22일까지 한 3달 정도 남았어. 9월 22일 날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연준 위원들이 하는 얘기들, 큰 폭의 금리 인상을 한다, 뭐 크게 간다, 긴축을 한다, 뭐 한다, 이런 언급들이 시장에 영향을 좀 더 세게 줄 수 있기 때문에 연준 회의록 발표도 오늘 요거 중요하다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시장의 하방 압력 받는 것도 연준 회의록도 영향을 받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기 때문에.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18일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되고, 25일날 27일까지 잭슨홀 미팅 요거 중요합니다. 8월 25일부터 27일. 그리고 26일날 근원 PCE 지표 예측치 4.7%, 9월 2일날 미국 고용보고서 발표되고, 8일 베이지북, 13일 CPI, 20일 금리 인상까지 타이트하게 아주 잡혀있죠. 9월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금요일 FOMC 회의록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시장에 하방 압력을 줄 수 있는 중요한 지표다 말씀을 드렸고, 월마트 실적 발표가 좋게 나왔습니다. 전망치, 월가가 전망한 그 예측치보다 양호하게 실적 발표를 했고, 전월에 이제 예비 실적 전망서에서 전망치를 하향 조정을 했죠. 월마트가.
그렇게 되면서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하향 조정할 때 이제 어떤 얘기를 했냐면, 뭐 실적 발표할 때 그때 이제 뭐 늘어난 비용과 공급망 차질, 그리고 늘어난 재고가 이익을 악화시켰다. 소비자들이 의류나 가전 등 상대적으로 수익성이 높은 품목을 구매하지 않으려 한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먹는 뭐 빵이라던가 야채 이런 것들만 산다는 겁니다. 옷이라던가 쇼핑 이런 것들은 안 하고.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하면서 하향 조정을 했는데 상대적으로 좋게 나왔다. 그리고 미국 최대 건축자재 업체 홈디포도도 호실적을 발표했고요. 분기 매출이 뭐 높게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6.5% 증가했는데, 자, 월마트 홈디포 요거 기대 이상 실적 발표하면서 유통주 관련된 주가들 뭐 타깃, 베스트바이 같이 올랐죠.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이 지표를 보고 야, 월마트 올랐구나, 홈디포 올랐구나, 미국 아직 소매 지표가 안 죽었구나, 그렇게 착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세세하게 들어가셔야 돼요. 자, 월마트 2분기 영업이익률이 전년 5.2%에서 4.5%로 악화가 됐어. 영업이익률이 떨어졌어. 이게 무슨 뜻일까? 매출은 높게 나왔어. 근데 영업이익률이 떨어졌네? 싸게 팔았다. 할인해서 싼 값에 팔았다. 우리 기업들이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이제 긴축을 하고 고용을 감축을 하죠. 경기 침체로 들어가면 기업들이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100개 생산할 거 50개밖에 생산 안 한다고 말씀드렸죠. 왜? 지금 많이 생산해봤자 어차피 손해야. 왜? 원유라든가 에너지, 원자재 가격 높기 때문에, 수입 단가가 높기 때문에 많이 만들어서 많이 팔아도 수출량은 늘어나도 어떻게 돼요? 수출 실적, 수출 실적 발표는 좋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국이 수출 최대여도 무역 수지가 계속해서 적자가 나고 있는 겁니다. 중국도 마찬가지고. 자, 그래서 보시면은 영업이익률이 떨어졌다. 그럼 월마트 입장에서 재고가 많았죠. 재고를 다 털어내려고 싼 값에 이젠 다 팔아야 돼. 안 그래도 지금 그 미국 국민들 힘들어. 지금 통신비 연체되고 있고, 또 저번 시간에 신용카드 발급량이 늘고 있어. 현금이 없으니까 신용카드로 다 지금 할부야. 굉장히 힘든데 또 월마트는 할인을 때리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어떻게 해요? 제품들을 재고떨이 하는 것, 제품들을 싼 값에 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지금 보시면은 할인 전략, 그리고 마진율 낮은 식품들 판매를 이제 판매하는 비중을 확대시켰다 그래요, 월마트. 근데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니까 월마트에서 뭐 음식료품, 좀 시장 점유율, 그 음식료품 관련해서 시장 점유율 중에 4분의 3이 누가 샀을까? 4분의 3이 월소득 10만 달러 이상 고소득층이 월마트를 이용한 겁니다. 쉽게 말해서. 그럼 이번에 월마트 매출을 올려줬던 다 그 매출을 올려줬던 분포가 어디에 분포가 돼 있어요? 고소득층. 현금이 어느 정도 먹고 살만한. 그러면 고소득층이 아닌 지금 당장 삶이 힘들고 막 그런 분들은 최대한 싼 그 가격의 상품들, 가성비 좋은 상품들, 그런 것들을 다 찾아갔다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전체적으로 뭐 잘 사는 분들, 못 사는 분들, 미국 국민들이 고루고루 이렇게 소비를 한 게 아니고 고소득층만 많이 구매를 했다. 그리고 체크카드보다는 뭘로 결제를 했다? 신용카드. 후불 결제가 늘었다. 지금 신용카드 신규 발급 그 증가율이 역대 최대치라고 하죠, 미국에서. 그리고 작은 꾸러미 제품 이런 것들, 예전 작년 같았으면은 막 이제 큰 거 상품들 막 하나씩 더 껴넣어도 그냥 다 사버려. 여유가 되니까. 근데 지금은 최대한 작고 실용적이고 가성비가 좋고, 그리고 목살을 먹고 뭐 소고기를 먹고 육고기 대신에 뭘 먹어요? 콩이나 참치캔. 가성비를 지금 따진다는 겁니다. 그럼 쉽게 말해서 지금 월마트, 뭐 홈디포드 주가가 좋고 뭐 실적 발표 좋게 나왔어. 그렇다 해서 지금 미국 소비 심리가 다시 돌아왔다? 좋아졌다? 그렇게 분석하시면 안 된다는 거. 아직 부정적인 상황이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비가 아직 좋지 않다. 그리고 이런 지표들이 뭐냐면, 뭐 우리가 인플레이션율을 좀 급격하게 떨어질 것으로 이제 기대를 하고 이런 분들이 좀 많이 계신데, 뭐 연말에 막 6% 간다, 5% 간다 이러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연말에 진짜 많이 떨어지면 한 7% 정도, 7%대, 한 8%대 다시 한번 튀어오를 것 같습니다. 코인 이슈는 연말에 또 계절적 요인을 통해서. 왜냐면 이제 국제 유가가 가을부터 이제 한 9월, 10월부터는 또 수요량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공급량이 따로 개선이 안 되면 좀 다시 한번 튈 가능성이 높은데, 우리가 인플레이션율이 급격하게 떨어지지 않는 이유도 다 이러한 이유들입니다. 아직 소비 심리가 다이나믹하게 꺾이지가 않았다. 어찌됐든 간에 재고 떨이를 하고 뭐 월마트나 타겟이나 계속해서 지금 소비는 일어나기, 그 소비는 어느 정도 지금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크게 꺾이지는 않을 거다. 그렇게 또 분석을 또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율 쉽게 꺾이지는 않는다. 거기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